이러고 있을게.
어.
지수 신났어. 붕붕. 졸라 때리고 있어.
<laughs> 다 들리게 하는 거야?
아니, 너한테만.
아, 다 들리게 하지.
아, 그럼 전체로 꽂아놓고. 그래. 정선이 올 때까지 밀배. 레이저 시리즈, 씨.
어, 잘못 눌렀다, 미친.
어, 어, 지수야, 야, 내려.
<laughs> 어, 여기, 여기. 나 몰라. 어디로 가, 어디?
여기로 가자. 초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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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
초록색, 초록색, 초록.
초록핑.
아우, 잘못 눌렀어. 두 새끼. 와, 세, 세 마리, 네 마리. 와, 두 스쿼드다. 다 들리는 거야, 혹시?
아니야, 다 틀리면 안 되지.
아니, 아니. 안 되지, 안 되지. 와, 양쪽에 내렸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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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존나 많아.
총, 총, 총. 총, 총, 빨리. 빨리 총 구해서 날 구해줘라.
와,
아, 저 들어갔다. 씨, 좆됐다. 앞집은 들어갔어, 한수야. 바로 좀 뛸까?
나 권총. 아, 아.
빨리, 빨리. 한수야, 날 지켜. 앞집에 있는데 좆됐다. 야, 씨, 뭐 뭐야.
온다, 온다. 누구 온다. 나 무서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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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수야, 나 따라온다. 나 따라오잖아. 나 따라오잖아. 나 따라오잖아. 개새끼가 일로와. 야, 빨리. 야, 칼 없어, 이 새끼.
어, 사, 사람, 사람. 야, 내가 폭탄 던졌어. 다행히 그래. 새끼야.
어, 어.
네.
<laughs>
어? 내가 폭탄 던져서 주의를 끌어서 그렇다고. 동의 어부감. 야, 나 피도 없어. 얘들아, 나 베린이야. 어, 깜짝이야. 지순 줄 알고 지, 지, 지수 때렸어.
뭐야? 아, 왜 내 거?
야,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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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어, 어, 어디, 어디?
한수야, 한수.
아, 나 진짜.
미안해.
아, 나 진짜.
<laughs>
비켜. 어, 아, 미안, 죄송해요. 아니, 아니. 오빠 잘.
나 피 없다, 얘들아. 나 살려줘라. 한 스쿼드 조진 거야, 우리가? 나 피가 없다. 스치면 간다. 나 부금술사 하고 있을게, 죽으면. 근데는, 씨.
내가 먹은.
베린이, 야, 야, 사람 있어, 사람 있어, 사람 있어, 사람 있어. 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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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 W, 집에, W, 집에.
<clears throat>
어디야? 내가 말하는데 그 집이 아닌데.
아니다, 여기 잘 봐.
나 있는 방향이야.
여기 자리 좋아서 있을 것 같은데.
어디?
여기 뭐 있었어. 나 존버하고 있을게. 피가 없어서.
어디 숨은겨? 여기 있다. 안 돼. 이 집, W.
W?
어, 이 집, 이 집. 어, 여기 있다.
어, 있다. 나왔어, 나왔어.
어, 아, 쓰러졌어. 아. 여기 친구 더 있네? 피 없는데?
아니야, 한수 죽였어.
아, 아, 그래.
야, 쟤, 아니, 어.
그니까, 어, 더 있어요.
잘 봐야 돼.
야, 뭐야. 뭐 떨어졌어.
뭐가 떨어져?
여기 집도 조심해야 되는데.
얘 뭐 있냐? 붕대밖에 없네. 미친. 어어.
옥상 조심. 아, 수류탄 한 개 있다.
아, 붕대가 열 개가 있어.
야, 뭐 어디 쓰는 거야?
어디야?
어디 건물?
없어?
리어? 아, 그러네? 옥상 가야겠다. 뛰어내리겠지?
성광, 성광 터뜨렸어. 성광 터뜨렸어. 빨리 가.
나 못 가겠어.
너무 위험한데, 삼 층에 있으면, 씨발.
아! 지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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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살려, 나 살려. 나 살리라고 빨리.
어, 어, 어. <laughs> 미안. 아니, 시간 많은데 왜 나 그렇게 해. 오케이.
살았어, 우리. 살았어. 야, 붕대, 이 새끼. 여기 다 붕대밖에 없어. 아, 싸승. 야, 에이케이탄 여기 팔십 발 있어. 여기 좀 감아야겠다.
멀다.
우리 <laughs> 셋 다 개피네. 어. 드링크도 없어, 근데 얘네.
사운드.
그지 새끼들이야.
삼백 사운드. 엔더블유 삼백삼십.
왜, 너.
우리 이 층 없어? 우리 정면 이 층?
어, 깜짝이야. 야, 뛰자, 얘들아.
거기서 사운드 나는 거야. 기본 앉아야 되는 거야.
나 너무 멀다. 야, 나 간디 메타, 씨. 나만 빨피네. 아니야, 붕대는 많아. 아, 자기장 오는데? 파밍할 때가 아니구나. 빨리 가야 해. 아, 나를 구해줘, 친구.
내가 어그로 끌어서 어? 다 잡았어.
응, 맞아.
아씨야. 이거 그냥 죽닥치고 달리면 되니? 바퀴 있나 잘 봐. 엄마, 야, 아, 아.
어.
출발합시다. 버기도 있다, 버기도 있다. 밀배 가는겨? 미친놈아?
우리 빨리 가야 돼.
니가 가는 방향에 밀배 왔어, 이 쌍놈 새끼야!
오빠.
네.
오빠 얼마 남았어?
아, 맞다. 우리 이십 분밖에 안 남았는데? 충전하고 와야 돼. 아니야, 이번 판 끝나 기다려. 아니야, 가지마, 가지마.
시간 많은데.
어?
자,
어?
뭐야? 엔드.
이천사.
사운드.
여보세요? 어. 어, 스팀이야. 카카오 듀오, 듀오밖에 안 돼. 어, 업데이트 듀오 저번 주에 됐대야.
우리 위치 다 걸렸어.
카카오는 듀오, 듀오까지밖에 안 돼.
걸렸어.
알았어. 어, 나 우리 지금 막 지금 자기장 피해서 가고 있어. 존나 기, 금, 긴박한 상황이야. 금방 죽어.
온 방향 째면 돼.
금방 죽어, 금방 죽어. 내가 지금 탱커야. 여기서 탱커 하고 있어. 어그로 끌고 기절한 다음에 애들이 처리해. 나 근데 피 반 피어. 반, 반에 삼분의 이 정도 남았어. 일? 일 남았다. 삼분의 일.
이거 형한테 안 돼.
아니, 피 삼분의 일 남았어. 조, 존나 뚜까 맞아가지고. 한 스쿼드한테 존나 뚜까 맞았어. 나만 영 킬, 간디 메타. 얘네만 이 킬, 삼 킬. 뭐야, 나, 나 혼자 간디 메타. 씨.
형 앞에 정면 돌려.
어. 어, 아이에스. 아무튼, 씨. 어, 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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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알았어, 알았어. 전화할게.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지수가 없어. 지수가 없어. 지수가 없어. 싸우지 마. 어, 어. 지수가 없어. 일단 튀어, 일단 튀어. 빨리 가, 빨리 가. 내가 뒤에 볼게. 내가 뒤에 볼게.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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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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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나 다섯 시간 남았어.
차 있어, 차 있어. 너 없어서 전투 안 했어. 밀타로 바로 제, 제, 직, 직진하자.
아, 나, 나 좀, 나 완전 대박.
왜?
정액 다섯 시간.
밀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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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타. 밀타로 바로, 바로 꽂자, 우리. 우리 존버하자. 아니다, 야. 이거 어디로 가야 되냐? 밀타 파워로 가야 되냐? 어디로 가야 되지? 아니야, 일단 다시 하자. 어, 보급이다.
어, 어디, 어디, 어디?
야, 저기 쟤 아닌가? 아닌가?
아, 저 죽어가면. 아, 일단 뭐, 아, 뭐야, 뭐야. <laughs> 개새끼.
털렸잖아, 이 병신아. 빨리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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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빨리. 아, 진짜.
밀타 파워로 갑니다. 어, 레토나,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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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어, 안 타.
안 돼! 안 돼, 제발!
<laughs>
형님. 밀타 파워, 밀타 파워, 밀타 파워. 안 돼! 제발, 제발, 제발. 오케이. 요호! 이번 판 존버다. 야, 병선이 전, 아, 야, 들었구나.
오.
물 뒤에 있는 제가
어, 어. 야, 내려. 안 가져. 야, 제발 자기장이. 자기장이 우리 편이길. 자기장이 우리 편이길. 제발. 밑으로 쫙 줄여줬으면 좋겠다.
오빠, 근데 이거 정액 다섯 시간 누구 거에 넣어?
어? 니 거에 넣어야지. 니가 뽑았는데.
그럴까? 근데 내가 네 개 뽑았거든.
그건 니, 니 손이잖아. 하나 나와서 다섯 시간?
그거랑 다른 것도 나왔어. 근데 뭐,
야, 사배율 하나 있다. 사배율, 사배율. 얘들아, 사배율 여기 있어요.
닥쳐 그럼. <laughs>
오빠 안 먹을 거야? 사배율?
아니 여기 있어. 하나 더 있어.
애들아 진통제 있으신 분?
아.
나 하나도 없어. 아, 자기가 죽었고.
아, 주스 이미 그거 들고 있구나.
애들아 애들아 진통제
오.
돌아서 가야 되는데.
구, 구상 있냐? 구상 하나.
프로타 하나 찾은 것 같은데?
사람 사람 오는 것 같은데. 총소리 나.
하나 기절. 하나 기절.
쟤는 쟤네 야 공장 안에 사람 공장 안에 사람 일로 오는 거 아니야? 무섭게?
왜?
살리고 있는 거 기절.
적발견 적발견. 에스 이백십 방향 고춧가루.
야, 저 컨테이너 숨어 있을까? 어디 숨어 있지? 미친.
이백십 방향?
얘 나 마지막 팀 같은데?
그냥 저기 저기 숯, 숯불 아니 아니 열다섯 개 남았다. 저기 에스 이백십 방향에 한 팀 있어.
해당 맞죠? 네, 돌아. 어떻게 죽였지? 아니야? 잠깐만, 돌아.
총소리 나.
여기 에스 이백십 방향에
님들 어디? 님들 다 나가신 건가요? 아니지?
아.
가운데.
자기장이 오는데.
자기장 안 들어가?
또 들어왔어.
어, 씨, 깜짝이야.
누구세요? 어, 깜짝스.
운동 계속
어, 야, 저기 사람 지나간다.
어디?
한 번만 도와줘. 아.
에스 이백십 방향에 한 팀 있어요.
어, 어느 방향?
여기 엔이 칠십오. 근데 나 때문에 위치 들킨 듯. 미안. 한 방도 못 맞췄어. 점산지 몰라.
에스 이백십.
야, 여기 칠, 칠탄 있다. 두, 두 팩 있다. 두 팩.
아 씨발 어디야? 그로자 씨발 이 새끼. 어디야?
어! 저기로 가야 돼.
내 뒤다.
미친. 쟤는 어떻게 알았지?
누가 네가 보는
저기로 자기장 퍼질지?
아.
언덕 언덕 언덕.
어디 언더?
W W. 작은 작은 언덕.
어, 우리 차 너 때문에 버렸는데.
방향.
아, 아, 좀 가깝긴 한데 좀 위험하다. 지금 나가기는. 그지? 엠포?
어, W 방향에 한 명 뛰어간다.
사운드.
더블유?
너, 씨발, 바로 정면이잖아.
뭐야? 아, 깜짝이야.
바로 옆에 있었어.
아.
옆, 옆.
아, 안 맞아, 하나도.
아. 아니, 차라리 말 안 하는 게 나아. 옆이라고 하면 내가 왼, 여기 보고 있다가 왼쪽 보고, 왼쪽 보고, 오른쪽 보고.
쟤네도 우리 쪼는 것 같다.
또 뛰어간다.
어디? 어, 진짜.
어, 두 마리.
어, 두 마리야.
어, 기절했다. 죽이자. 어, 아, 죽었다, 죽었다. 아, 세 마리였네? 두 마리 뛰어가나?
이거 안 깨는 때만 밝기가 이러면 잘 보이는 거지.
에이.
원래 구십으로 해놓는 거, 원래 구십인가? 야, 오토 매칭 꺼야 돼, 기범아.
오빠 죽어, 거기 있으면. 빨리, 빨리, 빨리.
뭐야, 니네 나 버리고 가는 거였어? 알려줬어야지. 아, 이 친구 뻔하네?
원래 요즘 백단 수준 그거 안 해. 맨날 영화 봐.
<laughs> 미안해.
어우씨, 존나 쏜다. 숨었어, 니네? 난 어쩌고 숨었어, 또. 알려줘야지, 이 친구들아. 아, 자기장 들어가자. 어? 총소리 졸라 난다. 아, 근데 이거 우리가 밑이라서 불안.
아, 씨, 존나 웃겨.
어?
빵.
씨. 아, 또, 또 위야, 씨. 족됐다.
포치키?
어, 어, 아, 무섭, 무섭, 무섭.
유사 어디야? 어우, 씨발, 나 쏜다.
포치키.
어디서 쏜 거지? 방향을 알아야지, 씨. 잡지. 한수 이 층으로 바꿨어, 미친.
아, 아, 아,
나도
한수, 내가
아,
갈게.
어딨어, 어딨어?
모르겠어. 아, 진짜 어디야. 이해가 안 가네. 나 기절.
어?
차량만 풀려라. 기범아 말해봐.
엠, 엠십육으로 쐈네? 아, 카고팔이네.
너 안 들려. 아 됐어 됐어.
쟤, 나, 나 있는 방에 쪼고 있는데 어디서 쏜 거지? 매질었네.
네 시 팔 여섯 명.
지수, 지수 죽었어.
봤거든? 야 먼저 내렸다. 근데 차력이 안 풀려.
살려줬어.
어 얘가 도망친다. 가운데 집 들어갈 듯.
방향이, 어, 방향이 어딘지를 알아야지. 엄호를 하지.
그니까.
어디? 아, 지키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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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아니야!
깜짝이야 뭐야. 미쳤다. 아 씨발 뭐하는 새끼야 이 새끼.
오, 오, 빨리 싸요, 그냥. 나, 어디 있는데요? 안 보이는데.
아니 이거 뭐하는 새끼냐고 씨발. 가운데 집에서 총 먹고 나한테 바로 뛴겨?
밑에 있어요?
미친놈아.
오케이. 내가 깠어.
엄마 니게 있잖아.
어, 죽였어.
아, 어때요?
왜 보고 돌렸어 그냥?
두 명 죽였어.
아, 진짜?
어.
나 구급상자. 나, 나,
아니 씨발 저 야. 씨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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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와 저런 양아치.
어, 씨발. 어, 씨발. 어, 씨발.
어, 어떻게, 어디로 가야 돼, 이거?
아, 아, 나, 나 죽었다. 나 죽었다, 얘들아. 안녕. 빠이빠이.
아,
아, 아, 뚝배기.
차 소리?
야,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얘들아, 차 온다.
아, 뒤에 차 있지만? 있지만 일단 세이프.
나 나가서 병선이 초대, 아, 나 병선이, 잠깐만. 병선이 초대할 수 있나? 아, 몰라.
오, 오.
일단 나가. 병선이, 아! 오.
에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에이.
지금 딱 한 거야.
이렇게. 아깝다.